일로 들어오세요.
이야기를
서면 국민은행 앞 서명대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고들 추운 날씨에 수고 많으신 동지님들 마무리로 애국가와 함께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래, 이제 앞에 머리 쳐주고 여기 할아버지 왜? 끝난 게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알지 알지.
그냥 하라 하세요.
그렇지. 하는 건 하는 맞아.
여기 집회 신고 다 하고 하는 거예요. 아침에 그냥 잘 가있어. 하나님이 가셔요, 가셔요. 가시면 됩니다. 바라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 길이 보전하세. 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가셔도 됩니다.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네, 수고하셨습니다. 김수정 방송이었습니다.
김수정 TV 화이팅!
화이팅!
필승!
필승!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